최근 10년 동안 국내 전체 산업 가운데 섬유와 의복 산업의 공장 면적이 유일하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2년부터 10년간 섬유업종의 공장 면적은 4,064만 제곱미터에서 3,228만 제곱미터로 20.6% 감소했습니다. 2008년부터 최근 5년간 10대 대기업의 공정거래법 위반 건수가 30대 대기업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기업별로 보면 삼성이 48건으로 가장 많았고 SK 45건, 롯데 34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벤처기업협회와 중소기업중앙회가 주관하는 문화경영 활성화 사업인 주머니 프로젝트 4차 교육이 오는 7일 벤처기업협회 벤처아카데미에서 열립니다. 주머니 프로젝트는 중소벤처기업의 스토리텔링 마케팅 전문가를 양성하는 교육입니다. 산업연구원은 오는 7일 중구 대한상공회의소에서 한중 서비스 산업 투자 협력 방안 국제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세미나는 한중 서비스 산업 투자 협력 방안과 업종별 한중 투자 협력 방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